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강한 의지와 결심으로 노력을 하면 끝내 결실을 얻습니다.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지나친 자신감은 자만이 되어 화를 부릅니다. 너무 서두르다가 순간 실수를 저지릅니다. 심호흡을 크게 쉬시고 안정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금전운, 몸과 마음이 여유를 갖는 날입니다. 함께하는 사람들과 큰 행복을 누립니다. 인자하고 너그럽게 처신할수록 좋은 일들이 찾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소띠분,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에 해결이 됩니다. 잠시 손해보는 듯 하지만 좋은 기회로 다시 돌아옵니다. 너무 연연해 하지 마세요. 연애운, 얼었던 마음이 점점 녹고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로 꽁꽁 얼은 마음을 녹여보세요. 이해심 넘치는 마음으로 배려한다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답니다. 금전운, 되돌리기엔 너무 많이 건너왔습니다. 이미 끝난 일은 미련 없이 잊어야 합니다. 변덕스러운 마음을 정돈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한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좋은 제안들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신중하게 선택한다면 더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갈고 닦은 실력을 펼칠 때입니다. 연애운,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룹니다. 금전운, 주변의 어려움을 나서서 해결하면 상황이 좋게 변합니다. 신뢰를 쌓고 인정을 받습니다. 처음은 부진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점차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되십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 위기가 찾아올까봐 두렵습니다. 그러나 큰 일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지금은 불편해도 상황이 곧 나아지니 편안하게 긴장을 푸세요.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들이 가득합니다. 인기가 드높아집니다. 무한한 사랑을 받습니다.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는 만큼 언행과 행동을 신중히 행하셔야 합니다.
금전운, 신중함을 다른 말로 하면 우유부단입니다. 의심으로 인해 제발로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자신감을 갖고 추진해 나아갈 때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용띠분, 어딘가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주변에 사람은 많으나 내 편은 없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게 돌아보고 새로운 대안을 마련할 때입니다. 연애운, 부족한 능력에 비해 욕심이 많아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기대가 커질수록 실망도 커지는 법입니다. 바라지 마시고 베푸는 정성이 필요한 날입니다. 금전운, 약간의 변동은 있으나 상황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우유부단, 갈팡질팡 하다가 좋은 기회를 놓쳐버릴 수도 있으니 단단한 결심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 우연히 만난 사람과 친분을 맺습니다. 자유로운 만남이 시작됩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도 있겠으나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오늘은 조심하세요. 연애운, 해결책은 알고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지만 조심하는 마음으로 임한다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다른 사람의 본보기가 되어 많은 이들의 칭송을 한 몸에 받습니다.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마음으로 더욱 노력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말띠분, 폭풍이 지나가고 밝은 해가 떴습니다. 곤란했던 상황이 해결되고 좋은 운이 열리는 날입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듯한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추운 바람이 불어도 짝꿍과 함께 있으니 따뜻합니다. 어떤 어려움도 사랑의 힘으로 이겨냅니다. 그러나 안주한다면 다시 어려움에 휩싸일 수 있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금전운, 어려움이 많습니다. 좌절하여 포기하고 싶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굴하지 않고 노력을 꾸준히 한다면 결국엔 모든 일이 좋게 해결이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혼란스럽습니다. 꿈처럼 몽롱할 때입니다.
산만한 기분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대로 가슴이 뛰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섣부른 변동은 위험하니 중심을 잡고 나아가세요. 금전운, 겸손함 덕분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어두운 새벽을 밝혀줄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생깁니다. 믿음과 신뢰가 넘치는 때입니다. 주위의 응원과 지지로 인해서 결실을 이룹니다. 고마운 마음을 담아 많이 베풀어 보세요. 연애운, 상황이 어렵던 중 변화의 계기가 생깁니다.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 좌절하지 마시고 쭉 나아가시면 결실을 맺습니다. 금전운, 명예와 재물 등이 절로 들어와 충만합니다. 최고조의 시기입니다. 크게 발전하고 성장하는 때이니 더욱 겸손하게 나아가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닭띠분, 때가 늦어져 답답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서두를수록 늦춰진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천둥 번개에 깜짝 놀랍니다. 두렵고 긴장되는 상황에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적인 어려움에 굴하지 않는다면 사랑을 이룹니다. 금전운, 가진 능력은 비범하지만 작은 실수나 결점으로 인해 빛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실력을 갈고 닦으며 좋은 때를 기다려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개띠분, 양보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때를 위한 지혜입니다. 더 좋은 때를 기약하며 내실을 쌓아보세요. 자비를 베푼 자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연애운, 힘들고 지칠 때는 짝꿍에게 기대어 보세요. 가라앉는 마음이 다시 생기를 찾아줍니다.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작은 결실을 맺습니다. 지친 일상을 달래줄 소중한 보상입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더욱 열심히 추진해 나아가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돼지띠분, 정신적인 공부로 한층 업그레이드 되는 날입니다. 철학, 문학 등 공부가 좋습니다. 마음대로 안 될 때는 잠시 마음 공부하면서 자신을 되돌아보세요. 연애운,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의 응원과 격려를 받습니다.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금전운, 하나를 이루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대범한 마음으로 더 큰 성과를 위해 달려가 보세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